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화이팅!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테슬라와 상하이 국영 기업들의 깜짝 콜라보 소식인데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모든 정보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맞습니다. 최근에 상하이의 여러 국영 기업들이 테슬라 모델 Y를 구매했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상하이의 비즈니스 환경을 최적화하고 국내외 기업을 공평하게 대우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우리도 테슬라처럼 멋진 차 탈 수 있다를 보여주려는 거죠. 린강투자 촉진 서비스 센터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청투 신강그룹과 린강투자 홀딩그룹 같은 대형 국영 기업들이 테슬라 모델 Y를 구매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테슬라 차이나에게는 또 다른 승리나 다름없어요. 과거에 중국 정부가 테슬라 차량을 잠재적인 보안 위협으로 인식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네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테슬라 차량이 보안 문제로 인해 정부 공원이나 공항 같은 장소에 출입을 금지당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이런 우려는 테슬라가 중국 내 사용자 데이터를 보관하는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하면서 상당 부분 해소되었답니다. 이제는 테슬라가 중국에서 날개를 활짝 펴고 있는 모습입니다. 테슬라 기가 상하이가 테슬라 스피드와 상하이 스피드라는 개념을 만들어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개념은 프로젝트가 같은 해에 시작되고 운영에 들어가는 놀라운 속도를 의미해요. 이런 속도로 테슬라는 생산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상하이는 우수한 비즈니스 환경을 입증하게 되었죠. 테슬라 모델 Y는 가격도 합리적이고 성능도 기업용으로 딱이에요. 예를 들어 장쑤성에서는 모델 Y가 신에너지차 조달 목록에 포함되기 위해 요구되는 조건을 충족했는데요. 가격이 인민폐 이십오만 위안, 즉 약 삼만 사천사백팔십이 미국 달러 이하이고 주행거리가 사백 킬로미터, 즉 이백사십팔 마일을 훨씬 초과해요. 모델 Y 후륜 구동은 씨엘티씨 기준으로 오백오십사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기록했으며 옵션을 제외한 가격은 인민폐 이십사만 구천구백구십이 위안, 즉 약 삼만 사천이백육십팔 달러입니다. 이 정도면 기업용으로도 아주 훌륭하죠. 이번 테슬라와 상하이 국영 기업들의 협력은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서 기술 혁신과 비즈니스 최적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테슬라가 중국 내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과정에서 이런 국영 기업들과의 협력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하이와 테슬라의 협력이 앞으로 어떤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의 소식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진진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